안녕하세요, 부부따입니다. 오늘은 수정동에 위치한 이 층 단독주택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제가 왜 여기서 시작하냐, 주택 바로 인근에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. 일 주차 이천사백 원, 아주 저렴한 공영주차장을 옆에 끼고 있는 이 층 단독주택 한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수정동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. 토지가 스물여덟 평, 일 층이 열두 평, 이 층이 여섯 평으로 어, 지어진 주택입니다. 집 앞으로 해서 어, 도로가 있죠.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어, 집 앞으로 해서 주정차도 얼마든지 가능하다. 그런데 건물 외관으로 봤을 때는 일 층 같은데 왜 이 층이냐? 어, 옆으로 보시면은 계단이 있죠. 계단을 내려오시면은 이 부분이 일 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 층이 조금 아래에 있긴 있다. 하지만은 크게 어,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? 어, 일 층이라 하더라도 어, 이 앞쪽으로 뭐 크게 막힘은 없어요. 크게 막힘은 없기 때문에 뭐 일 층 부분도 충분히 활용성이 어, 높다는 부분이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 층과 이 층이 전체적으로 어, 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뭐 주거 형태가 아닌 임대 형태의 어, 주택의 모습을 아마 볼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주택과는 조금 다른 구조의 모습을 보여줄 거다. 그래서 일단 집 안이죠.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가장 먼저 오른편으로 해서 주방 부분입니다. 주방 부분이 어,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통로 부분이라 해야 되겠죠. 뭐 거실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이 통로 부분을 지나서 이제 각 방과 어, 다이닝 공간으로 어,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첫 번째 방입니다. 뭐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면은 뭐 일 층에서 뭐 가장 큰 부분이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, 안쪽으로는 침대 사이즈가 어, 제법 크죠. 제법 큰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. 그리고 창문 같은 경우에도 어, 상당히 분위기 있게, 어, 분위기 있게, 어, 실내 시공이 되어 있다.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일 층이긴 하지만은 크게 앞쪽으로 해서 어, 막힘이 없다는 거예요. 없다는 거. 그래서 크게 뭐 깝깝함은 어, 느끼지 않는다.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어, 테이블이죠. 원형 테이블을 두고 어, 사 인 정도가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어, 공간으로 어, 꾸며 두었습니다. 그리고 뭐 실내 뭐 벽이나 뭐 바닥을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뭐 일반적인 주택과는 전혀 다른 느낌의 어, 실내 공간을 예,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 부분, 어, 이 부분은 이제 일 층에 있는 주방 부분이 되는 거예요. 주방 부분. 주방 같은 경우에도 뭐 싱크대를 뭐 상당히 분위기 있게, 어, 분위기 있게, 어, 시공을 해놨죠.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, 어, 냉장고, 그리고 뭐 벽면으로 보시면은 이면창이에요. 이면창. 이면창을 통해서 뭐 실내 채광이나 환기를, 어, 환기를 어느 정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. 그리고 뭐 밖으로 보니까 뭐 일 층 위쪽으로 해서 작은 공간도 있죠. 위쪽으로 뭐 전망대 같은 공간이 있는데 저 부분도 한번 나중에 올라가 보면 되는 거죠. 올라가 보-, 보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뭐 두 번째 방입니다. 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야, 이 방이 더 크네. 첫 번째 방보다. 첫 번째 방보다 이 방이 좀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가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뭐 방 자체 분위기가 뭐 상당히 다르죠. 상당히 좀 감성 있는 분위기로 뭐 실내를 꾸며두었고요. 그리고 뭐 천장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간접 조명을 다 설치를 해놨어요. 간접 조명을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뭐 실내를 보는 느낌이 예, 다르다. 그리고 이 옆으로 해서도 뭐 앉아서 이제 쉴 수 있는 공간, 뭐 소파를 굳이 예, 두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쉴 수가 있다는 거죠. 쉴 수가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티비, 그리고 창문인 줄 알았는데 창문이 아니죠. 이거는 거울입니다. 거울. 거울이에요. 거울을 마치 창문처럼 만들어 놨다. 그리고 문이 없는 줄 알았는데 문이 있네. 야, 이거는 뭐 특이하다, 야. 어? 특이하네. 문이 없는 줄 알았거든, 이게. 약간 이게 뭐 뭐라 해야 되나? 이 왕자의 게임이라 해야 되나? 왕자의 게임에 나오던 그런 문이죠. 어? 유럽의, 어? <laughs> 진짜 유럽 느낌의, 어, 문을, 어, 볼 수가 있다. 자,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욕실이죠. 야, 처음에 나는 문이 없는 줄 알았거든. 이래, 이래보고 문이 없는 줄 알았어. 야, 문이 없으면 화장실을 어떻게 보노 이랬더만 화장실에도 문이 있죠. 문이 다 있습니다. 문이 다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변기, 예, 세면대, 그리고 좀 더 들어오신다 그러면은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, 예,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뭐 샤워하는 공간 자체는 상당히 넓어요. 이 공간 자체는 상당히 넓기 때문에 뭐 추후에 어, 욕조 뭐 반 사이즈 정도를 추가로 어, 놓아도 어, 될 것 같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주택은 아마 실거주 하기에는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구조와 어, 다를 수는 있지만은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. 부산에 가서 뭐 한 달, 두 달 뭐 쉴 수 있는 뭐 별장 같은 곳을 찾는다. 어, 그런 분들에게는 뭐 괜찮은 주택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일 층에 아까 이 부분인데 이 부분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부분도 이제 뭐 일 층에 이제 뭐 따로 이제 쉴 수 있는 공간을 어, 만들어 둔 것 같은데, 어, 이쪽이죠. 이쪽으로 해서, 어, 테이블이죠. 약간 이제 뭐 리조트 느낌의 뭐 테이블을 뭐 이쪽에다 두고, 어, 전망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딱 보시면은 저쪽으로 해서 이제 부산항대교 이제 끄트머리가 쭉 보이죠. 그리고 오늘 주택은 뭐 주경보다는 이제 야경이, 야경이 되게 괜찮아요. 주간에 보는 모습보다는 야경이 어, 더 이쁜 어, 주택이다. 어, 이 층 현관문이죠. 어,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뭐 신발을 어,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살짝 위쪽으로 해서 예전에는 아마 툇마루가 있는 공간이 아닌가 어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마루 공간 위쪽으로 이 층, 어, 이 층 부분이 있다. 그리고 뭐 실내 보시면은 상당히 분위기는 있어요. 전체적으로 뭐 일 층이랑 뭐 이 층을 보시면은 느낌은 상당히 어, 감성 있게 어, 꾸며진 공간이다. 어, 꾸며진 공간이다. 그래서 뭐 첫 번째 부분은 첫 번째 부분이죠. 이 층에 있는 주방, 어, 주방이죠. 뭐 이 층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일 층보다는 훨씬 넓죠. 훨씬 넓어요. 보시면은 뭐 주방 싱크대가 있고 그 옆으로도 어, 냉장고를 뭐 한두 대 어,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. 그리고 이 앞쪽으로 어, 테이블이죠. 원형 테이블. 일 층에서도 봤던 원형 테이블, 어, 그게 이 층에도 어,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요리를 할 수 있는 어, 공간도 뭐 넓게 빠졌고요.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이런 거죠. 이런 거. 이런 식으로 뚫어놨다는 거죠. 뚫어놨다는 거. 이게 뭡니까? 어? 이게 만약에 벽으로 막혀 있으면은 조금 좀 뭐라 해야 되나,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좀 인테리어를 해놨다는 거는 뭐 좋게 보면 되는 거죠. 좋게 보면 됩니다. <laughs> 굳이 저거를 왜 뚫어놨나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방이 하나가 있죠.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방 사이즈가 넓게 나옵니다. 그래서 현재는 뭐 숙박업소로 어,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침대를 이렇게 어, 두 개를 두었고요. 그리고 뭐 창문이죠. 뭐 깨알 같은 어, 창문 부분도 있다. 그리고 저쪽에도 뭐 창문이 하나 있어요. 저거는 일 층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창문이 아니고 거울입니다. 거울. 저거를 보고 야, 저쪽에도 창문이 작은 거, 저쪽에도 작은 거, 그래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자, 그리고 이쪽은 이제 또 통로 공간이 되는 거죠. 통로 공간을 지난다. 아, 통로 공간을 지나면은 이렇게 욕실이 욕실이 또 있죠. 이쪽은 또 욕실이 또 일 층과 이 층과 일 층하고 이 층이 구조가 완전히 달라요. 그래서 뭐 이 층에도 이제 욕실 부분이 있는데 뭐 욕실 자체는 사이즈가 어, 상당히 어, 넓게 나옵니다. 그래서 뭐 변기, 뭐 샤워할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어, 세면대까지 어, 공간 자체가 어, 상당히 넓게 나오는 거를 어, 확인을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이쪽은 뭐죠? 이쪽은 야, 여기 또 이런 게 있네. 아무래도 이제 이 층이 좀 더 위에 있으니까 좀 전망대 부분 같은 거죠. 이제 실내 전망대죠. 이제 뭐 조금 전에 이제 밖에서 이제 저 부분을 봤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바람이 불고 이러면은 겨울에는 조금 나가기가 그런데, 겨울철에는 이 부분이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이제 딱 밖으로 본다. 그러면 요런 느낌, 요런 느낌, 딱 요런 느낌이죠. 픽스 창으로 해가지고 딱 요런 느낌이죠. 어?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쉬는 거죠. 뭐 밥도 먹어도 되고 이제 술도 한잔하고, 뭐 아침에는 이제 커피도 한잔 하면서 어, 창밖을 이렇게 뭐 편안하게 보면 되는 거죠. 편안하게. 예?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좀 뭐라 해야 되나, 이제 유흥까지 생각을 해서 뭐 쉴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둔 게 아닌가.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실거주하는 공간으로 쓴다고 하면은 그냥 뭐 방이나 뭐 짐방이나 이런 식으로 쓸 텐데, 어, 숙박 단기 임대를 고려한 주택이기 때문에 뭐 저런 부분이 예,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에 또 문이 있죠. 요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, 이 잠기는 거 아이가? 이것도 잠기면은 또 못 들어오면 또 큰일 나는데. <laughs> 자, 이쪽이 또 계단이 있죠. 이쪽 계단을 통하면은 또 이 층에 있는 또 옥상 부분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. 아, 또 있네. 아, 있네, 있네. 야, 근데 뭐 많다. 요 보면은 요쪽으로 가면은 옥상이고 요쪽이 또 하이라이트네. 아, 딱 봐도 하이라이트잖아. 예? 발코니 쫙 빼놓고 딱 봐도 하이라이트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일 층과 이 층 실내 공간에서 조금 아쉬운 게 있었다면은 딱 요런 데서 이제 또 해결이 되는 거지. 예? 딱 보세요. 딱 보시면은 이제 나무 데크로 이제 뭐 짜놨고, 그리고 공간이 있죠. 딱 보시면은 또 이런 공간이 있잖아. 여기 이제 뭐 고기 구워 먹고 술 먹고, 어? 뭐 이것저것 하기 좋네. 굳이 <laughs> 밑에 살 필요가 없어. 날이 좀 좋으면은 여기 올라오는 거지. 어? 여기 딱 올라와 가지고, 어? 불판 갖다 놨잖아요. 불판. 전기 그릴 갖다 놨잖아. 그래갖고 얘 딱 앉아가지고 요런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. 딱 앉아갖고 이제 이렇게 쉬는 거지. 뭐 사람 사는 거 뭐 있습니까? 어? 이런 게 뭐 행복이지. 뭐 굳이 뭐 행복을 뭐 딴 데 가서 찾을 필요가 있나? 어? 이런 게 행복인 거지. 행복. 야, 요 부분은 완전히 핫스팟이네. 핫스팟. 오늘 주택에. 진짜 이 부분은, 이 부분은 진짜 잘 살렸다. 잘 살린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앞쪽으로도 뭐 전망이 좋거든요. 그래도 또 한층 더 올라왔다고 또 전망이 또 달라. 또 다르잖아. 그리고 뭐 옥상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뭐 옥상도 뭐 올라가 볼래 했는데 문 잠가놨네. 아무래도 옥상까지는 뭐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방수 상태만 보세요. 뭐 방수 상태는 뭐 다 해놨으니까. 문을 잠가놨어요. 문을 잠가놨어요. 잘못 올라가다가 큰일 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